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감자를 심은 곳인데, 홍감자를 저 앞에다 조금 심고 이쪽에는 이제 수미 감자는 이제 이웃집에서 얻어다 조금 심었더니 싹이 여러 가지 미량 요소를 안 줘가지고 감자 속이 새카매 가지고 그냥 몇 개 꽂아봤더니 거의 안 나고 몇 개 안 났습니다. 근데 요거는 이제 두백이라는 감자, 감자칩도 만들고 감자 굉장히 팍팍하고 쪄도 맛있고 또 찌개 할 땐 약간 두껍게 썰어서 찌개를 하면 아주 덜 풀어지면서 맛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저도 물론 이 두백을 작년에도 심어봤지만 벌써 오늘이 오월 이십일이니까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이제 감자 수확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감자 수확은 보통 뭐 농사 잘 지시면 열다섯 배에서 이제 스무 배 나오는 것이 이제 감자 농사인데, 여기는 뭐 그렇다고 제가 퇴비를 엄청 낸 것도 아니고 여기는 메꾼 땅이 이제 이 년밖에 안 돼 가지고 거름기도 별로 없는데, 그래도 그냥 비료 조금 넣고 퇴비 넣고 석회 넣고 뭐 미량요소 붕사 이렇게 뿌렸더니 감자 싹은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. 좋은데 그래도 궁금한 게, 저는 농사를 하면서 자꾸 실험도 많이 해보고 그러는데, 제가 이제 올해는 이제 이 가운, 가운데 약간 이제 하얀색 이제 그 비닐을 이제 멀칭을 하고 이제 심었습니다. 두둑은 이제 적은 건 아니고 좀 큼직하게 해서 이제 심었는데, 이제 워낙 오래 이제 가물어 가지고 이제 물을 대줘야 되는데, 그래도 이제 이 정도 큰 게 그래도 이제 물이라도 한 서너 번 뿌려주는 바람에 감자가 이런 이 정도 큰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이제 굉장히 궁금한데, 근데 한 포기 한번 이걸 제가 한번 캐보겠습니다. 과연 앞으로 수확 시기가 한 달이 남았을 때 지금 감자가 몇 개나 생겼는지, 아니면 지금 감자 크기가 얼마나인지 한번 저도 궁금해서 한번 제가 여기 이제 비닐을 찢어서 한, 한, 한 포기를 한번 캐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게 이제 캐다가 떨어질 수도 있지만 그냥 아무거나 내가 한 포기 한번 캐보면, 이렇게 가까이 와봐요 한번. 아유, 속은 뽀얗네. 뭐 수분이 있어.
비가 와야지 뭐 비가 안 오면 뭐.
감자 싹은 원래는 이제 하나나 두 개를 키워도 되는데, 저는 이제 두둑도 크고 그래서 이제 감자를 갖다가 이제 세 가지를 키웠습니다. 어떤 거는 이제 두 가지 키우고 어떤 거는 이제 세 가지를 키워봤는데, 이거는 지금 보니까 감자가 이제 어이구, 세 가지를, 세 가지를 키운 감자입니다. 생겼네? 삽으로 푹 캘 걸 그랬네. 삽을 안 갖고 왔어. 그지? 예? 아, 삽 있구나. 삽을 한번 캐봐야겠다. 그래도 흑살은 좋네.
깨끗이 봤어.
얘들 주먹만 하네.
그 가물은 거 생각하면. 어?
아이고, 많이 생겼네.
어이구, 이건 이렇게 커. 이야, 이쪽은 안 생겼나? 응?
꽤 많이 생겼네.
여기 또 있어, 밑에도. 아이고,
꽤 많이 생겼어.
많이 생겼지?
<laughs>
이 아니야. 크네 그렇게.
여기 또 생기고, 여기 또 있나봐. 잘라졌네, 하나는 또. 잘라졌어. 아휴. 이봐, 이게, 이게 빗나갔잖아.
따봐, 몇 개만.
아이고.
자꾸 건들면 자꾸 떨어지지.
지금 제가 이렇게 감자를 캐보니까 생각보다 감자가 많이 안 왔습니다. 근데 이게 앞으로 한 달만 있어서 이게 잘라져서 그렇지, 이게 잘라진 거잖아. 몇 개요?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, 열 개. 요것도 <laughs> 열, 열하나,
이제 막 크는 걸.
열두 개, 열세 개. 이야, 여기도, 여기도 이제 몇 개가 생기잖아, 지금. 이거, 이게 다 감자, 이게.
아이고, 꽤 많네.
이제 감자 놓을 때는 이게 이제 무깅인데, 무깅이가 커서 그런가 보다. 이게 맘자, 감자 놓을 때 이게 무깅인 건데.
음.
해보니까 셋, 다섯, 열, 조그만 것까지 하면 한 열, 숫자로는 열다섯 개인데, 제가 보니까 역시 이 감자는 농사를 잘 지면 열 배에서 스무 배까지 나온다 그랬는데, 지금 앞으로 수확 시기가 한 달, 뭐 빠르면 한 달, 조금 길으면 한 삼십오 일 있으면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데, 지금 현재 이게 다 큰 게 아니고 이제 큰 요것만 하나 이제 큰 게 밑에서 이제 잘라졌고, 나머지 이 정도면은 그래도 감자가, 예, 감자 캘 때 수확 시기에 감자 수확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. 그래 하도 궁금해서 아직 캘 때가 아닌데 한 포기 캐봤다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몸.